혹시 뭐 지은지 아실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침묵이 금이죠. 예, 침묵이 지혜로워요. 예, 빛을 허락하셨어요. 약간 낮과 밤. 자, 둘째 날. 둘째 날은요, 질문 안 할게요. 이제부터. 예, 답 안 할 것 같으니까. 가운데 하늘을 만들고요. 위아래가 물이 있어요. 가운데 하늘만 있어요. 네, 여기서 먼저 한 가지 더 힌트 드릴게요. 하나님은 시작이 없습니다. 시작이 없는 분이 우리를 위해서 천지를 창조했어요. 자, 셋째 날 됐는데요. 자, 위아래 하늘이, 하늘이 있고 아래 물이 있다 했어요. 그 밑에 뭘 만드냐면 땅을 만들어요. 땅을. 땅을 만들고요. 거기에 자라, 자연스럽게 식물들이 자라날 수 있도록 만듭니다. 자, 넷째 날 됐어요. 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해, 달, 별, 그 다음에 징조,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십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야, 다섯째 날 됐는데요. 예, 땅 옆에 바다가 있는데 거기 아무것도 없어요. 물고기들 만들고요. 하늘에 새들이 날아다니게 만들어요. 그런 다음에 여섯째 날 기어다니는 동식물, 그 다음에 사람. 여섯째 날에 천지가 창조됩니다. 일곱째 날 아니에요. 여섯째 날에 다 끝났어요. 예, 이 정도 지식은 알고 계셔야 돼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이 지음받았고 그 갈비뼈를 뽑았대요. 참 신기하죠? 네, 남자가 먼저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여자가 만들어졌어요. 오늘날에는 여자를 통해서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요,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을요, 서로서로 누가 높다 누가 낮다가 아니라 평등하게 서로 돕는 역할로서 사랑하라고 사랑하라고 만들었어요. 자, 그러면서 사명을 줍니다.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하나님 뜻대로 살고 싶어요 라고 말을 해요. 자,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진지 아세요? 아담에게도요, 하나님께서요, 사명을 줬어요. 네, 번성하래요. 땅에 충만하래요. 땅을 다스리래요. 네, 그러면서 살아가면 되는데 안타깝게 이제 유혹이 찾아와요. 자, 그러면 질문 하나만 드려볼게요. 죄, 죄가 언제 발생했을까요? 네, 청년들이니까 조금 더 지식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죄, 아담과 먼저 생각하신 분들 죄송하지만 틀렸습니다. 네, 영적인 존재로서 사단, 사단이 불순종을 해요. 그 불순종한 사단의 무리들이요, 떨어져야 될 곳이 지옥불이에요. 근데 그들이요, 안타깝게요, 자기들만 지옥불에 떨어지지 않고요, 하와를 속여요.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요, 너무 감사하게 기뻐요. 중심이 잡혀 있거든요. 그런데요, 중심이 잡혀 있는 이 순간에 누가 찾아오냐면요, 사단이 찾아와요. 사단이. 예, 여러분들의 주위에 여러 가지 세상적인 유혹을 하러요, 사람들이 계속해서 찾아온다니까요. 그러면서 말을 해요. 어떤 말 할까요? 유혹하는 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딱 하나 남겨놨는데 그거 먹으면 어떡해요? 먹으면 죽는데요. 근데 사단이 말해요. 안 죽을 거라고. 여러분들이 친구들이 하는 말이요, 세상에서 하는 말이요, 너무 달콤해요. 유혹적이에요. 그 이야기 듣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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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사탄의 말씀이 내 중심에 가로 세워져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진지 아세요? 하나님이 내 친부였어요, 영적으로. 그런데 내 친부가 이제 아니라 새로운 아버지가 생겨요. 사탄. 우리가 불순종의 자녀래요. 진노의 자녀래요. 에베소서 이 장에 보니까. 우리가 어떠한 존재가 됐냐면요, 전적으로 타락해가지고요, 하나님을 볼 수 없는 존재들이 돼버렸어요. 너무나 감사하게 오늘 본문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을 예수 그리스도를 줄 테니까 그 예수가 사단의 머리를 상하게 하겠다. 내가 그 예수로 말미암아 첫 아담, 첫 아담이 너무 안타깝게도 사탄의 자식이 되어버렸는데, 우리들이 다 사단의 자식이 되어버렸는데 다시 찾아오겠다, 책임지겠다. 그 언약이에요. 오늘 십오 절이 너무 멋있죠? 책임지는 우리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사랑의 증거를 보여주기 위하여 여러분들에게 찾아왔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몰라요. 창세기부터 읽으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거기서부터 드러나요. 근데 안타까운 게 뭔지 아세요? 사람들이 사랑만 찾아요. 사랑만. 근데 하나님은요, 공의를 행하십니다. 공의와 사랑이 정확하게 있기 때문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해야 돼요. 오늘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보니까요, 예수 이름이 뭐냐면요, 그 이름은요, 자기들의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구원할 자래요. 근데 어디서요? 죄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죄가요, 사단의 자식으로 여러분들을 인쳐버린 거예요. 우리가 그런 존재가 돼버린 거예요. 하나님께서 공의를 행해야 되는데 이 죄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하는데 무엇을 해야 될까요? 네, 책임을 져야 되는 그 사건이 십자가 부활 사건입니다. 네, 성탄절 너무나 감사해요. 너무나 귀하고 복돼요. 근데 왜 기뻐할 수 있는지 본질적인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죄라는 게 얼마나 처참하고 지옥불에서 평생토록 살아야 되는지 그 처절함의 몸부림을 아는 자가 그 깊이만큼 그 반대로 하나님의 축복의 능력을 충만하게 누려요. 충만하게 누려요. 네, 한 가지 예를 드려볼게요. 네, 제가 어, 물질적인 부분이 어려워서 살아가고 있어요. 등록금이 없어요. 하나님, 등록금이 없어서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감사하게 제 친구가 그 소식을 듣고 갑자기 찾아와서 갑자기 물질을 허락합니다. 어떻게 해요? 내 마음에 간절함이 있는 그 크기만큼 그 친구한테 감사해요. 이해돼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죄에 대한 무게가 얼만큼 대단한가요? 가볍죠? 가벼워요.
예, 무게를 생각 안 해요. 근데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요, 사람이요, 머리가 숙여지고 숙여지고 숙여져요. 이게 올바른 신앙이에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데 그 모습이 경건하지 못하다, 겸손하지 못하다, 기도 많이 합니다, 성경 말씀 진짜 많이 알아요. 죄송해요. 그게 뭡니까? 그건 신앙이 아니에요. 죄의 크기를 아는 바울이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하는 말은 뭐예요? 죄인 중에 죄인이고 괴수 중에 괴수다. 네, 그 죄의 깊이를 성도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네, 그거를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 이름이 예수래요. 여러분들을 건지려고, 여러분들을 살리려고. 자, 그런데 이성적으로 생각 안 되는 사건이 벌어져요. 하나하나 창세기서부터 말씀을 끌고 와가지고요, 흐름 속에서 점진적으로 알려줘요. 예, 여러분들이 죄에 대해 무게를 잘 몰라도 돼요. 시간이 흐름에 따라 차근차근 알게 됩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배우게 돼요. 그게 구약에 다 나와 있고요. 구약 다음에 신약에 와서는요, 준비시켜요. 사람들을 준비시키는데 친척을 준비합니다. 친척. 어떤 친척이냐면요, 예수의 친척, 요셉과 마리아의 친척, 엘리사벳. 네. 자, 그 사람을 준비해가지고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게 해요. 그 소리를 통하여 예수의 길을 준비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가서 자연스럽게 마리아와 요셉의 가정에 흘러넘치게 되고, 그때 마리아는 그것을 순종하고 믿어요. 네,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머리에 이성적인 게 아니라 내 마음의 중심 속에서 구두 전승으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라는 그 이야기를 그냥 믿어요. 하나님께서 허락한 믿음이에요. 하나님께서 허락한 믿음. 그 모습을 보고 참 안타까운 게요, 그 남편이 끊으려고 합니다. 근데 끊으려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왜 그러냐면요, 이 마리아를 드러내서 끊으면요, 돌에 맞아 쳐 죽어요. 나랑 약혼을 했는데 감히 임신을 해서 왔어? 어쭈? 이것 봐라. 네, 그렇게 되면 이 여자 죽어요. 죽으면 안 되잖아요. 살려야 되잖아요. 사랑하니까 가만히 끊으려고 하는데 그때 천사가 나타나서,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알려주는 거예요. 성령으로 잉태된 거다. 성령으로 잉태된 거다. 걱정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구약에 있는 말씀까지 인쳐서 알려줘요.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려주는데 말씀으로 알려주고 성경 말씀에 있는 구약까지 가지고 와가지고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건데 그 이름 임마누엘이라 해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다. 이 언약의 말씀, 이 언약의 말씀이 지금 마리아의 뱃속에 있다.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은혜와 능력 가운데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말씀이 곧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 근데 그냥 사랑이 아니라 공의가 포함된 사랑. 네. 사랑하는 친구들, 청년들, 열심히 대학생활도 하고 취업도 준비하세요. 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중심을 잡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크리스찬의 겉모습만 따라가는 사람으로서 죄송하지만 냄새가 풀풀풀 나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성탄절을 진정으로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하고 싶다면요, 네, 죄를 묵상하세요. 여러분들이 있는 죄를 묵상하면 그 죄가 떠오르고 그 죄를 하나님께 회개하면 그 자리가 성령으로 채워지고 사랑이 흘러 넘쳐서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크군요 고백하는 사람들이 됩니다. 그 죄에서 아무도 구원해 줄 수 없어요. 사람은요, 그냥 은혜를 베풀 수는 있는데 여러분들을 평생토록 살 수 있는 천국으로 인도 못해요. 근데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중심에 있는 마음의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들의 가슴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형상이 드러나서 통로가 되게 해요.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 선지자들을 통해 성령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싶은데 결국 여러분들을 통해서, 근데 여러분들이 하지 않으면 또 다른 누군가의 다듬어진 준비된 사람들을 통해서 결국 기름 부음 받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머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기름 부음 받은 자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의 가슴 속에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기름이 흘러 넘치겠죠. 내가 저 안에, 저가 내 안에 살고 있으니까. 그 은혜 가운데 통로가 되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고 그 향기를 통하여 그들은 또다시 하나님을 봅니다. 사람을 통해 하나님을 보는데 정말 신기한 건 그 사람이 아니라 나도 이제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 만났습니다. 그리고 내 죄를 고백합니다. 주님이 성령으로 잉태됐습니다. 나의 죄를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한 가지 예화만 들고 말씀 마칠게요. 사마리아 여인이 있어요. 네, 사마리아 여인이요, 예배를 드리는데요. 어, 예수님이 찾아와요. 어, 어떻게 예배 드려야 돼요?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면 된다. 여기서요? 여기서 드리면 될까요? 어, 그냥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면 된대요. 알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다음에 그가 주의 복음을 선포해요. 야, 나 예수님 만났어. 메시아 만났어. 주위 사람들한테 알려요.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예수님 만난 다음에 한 말이 뭔지 알아요? 내가 너를 통해 예수님을 만난 게 아니라 이제는 내가 직접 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예, 이해가 쉽죠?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드러날 거고 주의 복음이 흘러갈 거예요. 죄에 대해 구원받은 여러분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날 건데 주위 사람들이 감사하게 여러분들을 통해서가 아니라 직접 나중에는 주여 직접 내 눈으로 내 마음으로 나의 심령으로 봅니다 라고 볼 거예요. 말씀 정리할게요.
하나님은 이미 창세전에 여러분들을 택했고 구원받을 백성으로 지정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등장시켰고 우리가 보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의 눈높이에 맞춰서 보여주셨고 죄가 너무나 처절하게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없기 때문에 어린 양 예수를 죽임으로 공의를 이루셨습니다. 그 공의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사랑만 남아서 여러분들에게 성령의 충만함 속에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은혜가 주어졌다는 것을 꼭 기억하고 성탄절의 의미를 다시 한번 고민하는 우리 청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솔직하게 너무나 무거운 건데 우리